예, 며느라. 네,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은 뭐가 어쩐 일이겠니? 용돈이나 좀 보내달라는 거지. 아유, 넌 이런 걸 좀 알아서 주면 얼마나 좋니? 꼭 내가 치사하게 이렇게 연락을 해야겠어? 아, 지난번에 드리고 아직 2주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다 쓰셨어요? 아유, 그거 뭐 얼마나 된다고. 그까짓 걸 언제까지 쓰겠니? 아이, 네, 뭐. 다행히 이번 달에 상여금 나온 게 있어서 조금 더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다음부터는 조금만 아껴 써주세요. 저희도 벌이가 요즘 좀 그래서요. 아유, 젊은 애들이 좀 더 일하고 더 벌면 되지. 뭘 그렇게 죽는 소리를 하니? 우리 같은 늙은이도 아니고. 요즘 60대는 노인축에도 못 낀대요. 엄청 젊으신 건데. 저희 앞집 아주머니도 65세인가 되셨는데 요 앞 패스트푸드점에서 알바하시더라고요. 아유, 늙었으면 그냥 집에서 자식들이 주는 용돈 받으면서 편히 사는 게 장땡이지. 나는 그런 짓 안 한다. 내가 뭐하러 그러니? 어쨌거나 돈이나 좀 넉넉히 보내라. 문화센터 강의 하나 더 듣게. 지금도 3개나 들으시는데 더요? 아유, 이번에 무용 강의가 새로 생겼대. 내가 아니라면 하루 종일 너한테 연락해서 내 아들 밥은 먹였는지 청소는 제대로 했는지 어쩌고 사는지 캐물을 텐데 그게 낫겠니? <laughs> 돈 보내드릴게요. 그날 밤. 아,
뭔 한숨을 그렇게 쉬어?
아니, 어머님 말이야. 아버님도 그렇고 왜 일을 안 하시는 거야? 솔직히 지금 체력도 나보다 좋으시고 나이도 60대 초반이라 정정하신데.
글쎄 뭐 나도 모르지. 근데 내가 엄마 아빠 보고 일하라고 등 떠밀 수는 없으니까.
무슨 날이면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아무 날도 아닌데 자꾸 이렇게 용돈 달라고 연락하시고 하면 나는 살림을 어떻게 해. 지금이야 애가 어리니까 그나마 그렇다 치겠지만 나중에 애 크면 어쩌려고.
아, 솔직히 우리가 뭐 정상적인 루트로 결혼한 것도 아니고 혼전 임신으로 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았으면 이 정도는 해드릴 수 있는 거 아니야?
뭐라는 거야? 그 불효는 뭐 나 혼자 했니? 그리고 우리 결혼이 비정상적일 건 또 뭐야? 요즘 혼전 임신이 뭐 그렇게 흉인가?
아, 뭐 그래도 부모님 세대에서는 정상적인 건 아니지, 솔직히.
그래, 뭐, 그건 알겠는데. 그래도 좀 자기가 방패가 되어줘야지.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근데 우리 결혼식 올리자마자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나서 우리 부모님 드리는 용돈만큼 장모님 드리고 있잖아. 그런 것도 생각해서 좀 봐주면 안 돼?
아니, 아, 시댁에 드리는 건 자기가 번 돈으로 드리지만 우리 친정은 내가 결혼 전에 모았던 돈으로 드리고 있잖아.
아이, 뭐 그래도 부부 재산에 니 거 내 거가 어딨어. 공동재산이지.
근데 그걸 자기가 말하면 안 되지. 내 돈은 내 돈이 아니라 우리 돈이다. 이거는 내가 말해야 되는 거지.
그래, 알았어. 그니까 우리 서로 노력하자.
앞으로 수시로 전화해서 어머님이 용돈 보내라고 하시는 일 좀 없게 해줘.
그래, 알았어, 알았어.
며칠 후. 엄마, 용돈 보냈으니까 확인해봐.
아이고, 또 보냈어. 미안하게.
보니까 내가 보낼 날짜 까먹고 놓쳤더만. 왜 말을 안 해? 용돈 떨어졌을 텐데 말했으면 바로 보냈을 거 아냐.
아유, 안 그래도 돼. 사지 멀쩡한데 일하면 되지.
아, 엄마는 이러는데 우리 시부모님들은 왜 그럴까?
왜? 무슨 일인데?
아니 뭐, 무슨 일이라기보다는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일도 안 하고 맨날 용돈만 더 달라고 하시니까 답답해서 그래. 난 지금 애 키우느라 일 못하고 그이 혼자 벌어서 살고 있는데 자꾸 그러시니까 곤란해서.
그럼 엄마 용돈 안 줘도 되니까 시부모님 드려.
아이, 그런 말이 아니야. 그리고 이건 그 사람 돈 아니고 내가 결혼 전에 벌어서 모아뒀던 돈으로 주는 거야.
결혼했으면 시부모님도 네 친부모다 생각하고 모셔야 하는 거야. 아까워하지 말고 엄마한테 하듯 잘해드려.
치, 엄마는 맨날 시부모님한테 잘하라고만 하더라. 내 편 안 들어주고.
아이고, 엄마야 늘 우리 딸 편이지. 근데 시부모님한테 잘해야 되는 것도 맞아. 안 그러면 엄마가 욕먹는 거야. 알았지?
치, 알았어, 알았어.
네 아빠가 너 시집 가서 잘 사는 거 정말 보고 싶어 했는데. 아휴, 모진 양반. 뭘 그리 급하다고 먼저 갔을까.
에이, 이러다가 또 엄마 울겠다. 울지 말고, 응?
알았어. 안 울어.
4개월 후.
엄마, 우리 왔어.
아, 그래, 어서들 와라. 오느라 힘들진 않았어, 우리 아들?
아, 애가 자꾸 울어서 그게 힘들었지 뭐. 내 몸이 힘들 건 없었어.
아이고, 우리 손주가 힘들었구나. 애미, 넌 얼른 주방 가서 내가 하던 것 좀 마무리해라. 얼추 해놨으니까 후딱 마무리해. 아, 네네, 어머님. 몇 시간 후. 아, 힘들다. 예, 다 했니? 아직도 다 못했어? 아, 거의 다 됐어요. 아유, 좀 빠릿빠릿하게 좀 하지. <laughs> 할 게 많더라고요. 너희 시아버지 시장하시다니까 후딱 차려 나와라. 네. 잠시 후.
오, 드디어 먹을 것 같다. 아우, 배고팠는데 나도. 고생했다, 세아가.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말이다. 네? 내가 동균이한테 슬쩍 들었는데 너 너희 친정어머니 용돈 드린다며? 네? 어, 네. 제가 결혼 전에 모아뒀던 돈으로 매달 조금씩 드리고 있어요.
조금은 무슨. 들어보니까 우리한테 주는 만큼 준다던데.
양가에 똑같이 드리는 거예요. 아니, 우리야 둘이 살지만 너희 어머닌 혼자 사시는데 너무 많은 거 아니니? 여자 혼자 돈 쓸 데가 뭐 얼마나 있다고. 쓸 데가 있어도 없어도 어쨌든 제 부모님이고 아빠가 계시든 안 계시든 양가에 저는 용돈 똑같이 드리려고요. 아유, 하여간 요즘 애들은 한마디를 안 진다니까.
아니, 이 정도로 말했으면 그냥 알아듣고 네 하면 될 것을.
아휴. 한 달 후.
내일부터 출근한댔지?
응. 알바긴 한데 그래도 나도 좀 벌면 자기 부담이 줄어들잖아.
고마워. 그래도 힘들면 언제든 그만둬. 알았지?
응, 그럴게. 일단 열심히 해보고. 일주일 후. 예, 너 출근했니? 네네, 일하고 있어요. 무슨 일이세요? 아니, 너희 집에 왔는데 집에 반찬이 없구나. 오늘 저녁엔 고기 반찬 좀 해놓거라. 내일은 와서 고기 좀 먹게.
네? 저희 집에 계세요, 지금? 그이도 출근했을 텐데.
뭐 내가 내 아들 집에 오는 게 문제 있니? 차로 10분 거리인데 와서 내가 한 번씩 살림도 봐주고 보니까 쓸데없는 간식들 많던데 어차피 너희들끼리 다 못 먹을 거 아니니. 그거 내가 먹는 거 도와주는 거지. 아니, 그래도... 아, 일단 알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일하는 중이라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며칠 후. 어머님, 혹시 오늘 점심때 저희 집 오셨었어요? 응, 그래. 가서 밥 먹고 왔다. 왜? 혹시 싱크대 아래쪽 서랍에 있는 선물 세트 보셨나요? 아, 그거? 내가 가져왔다. 아우, 맛있어 보이더라고. 그거 저희 회사에서 선물로 나온 건데. 그래 뭐, 근데 그게 왜? 누구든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 아니니? 너희들이야 살 날 많으니 이렇게 좋은 거 먹을 날도 많겠지만 우린 아니다 얘. 60 넘어 곧 저 세상 갈 나이인데 우리한테 양보하는 게 설마 아까운 건 아니지? 아니, 아깝다 뭐 그런 차원이 아니고요. 잘 먹으마. 나중엔 이런 거 들어오면 식탁 위에 잘 보이게 좀 올려놔라. 내가 오늘 이거 발견 못했으면 어쩔 뻔했니? <laughs> 한 달 후. 어머님, 왜 그러니? 오셔서 식사하시는 것까지는 그러려니 하겠는데 드시고 나서 조금 치워주시면 안 될까요? 선물 받고 저도 아직 안 뜯은 커피를 드시고 그냥 그대로 두고 가셔서 벌레가 생겼어요. 참나, 너 지금 그깟 커피 한 잔 가지고 유세 떠는 거니? 아니, 유세가 아니고요. 예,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는다. 안 먹어. 그까지 커피 한 잔에 얼마나 된다고? 다 늙은 시엄마한테 유세야, 유세가. 어이없어 정말. 솔직히 주 5일 출근하는 저희보다 더 부지런하게 저희 집 오셔서 말도 없이 식사하시고 커피 드시고 간식이며 선물이며 가져가시는 거 지금까지 다 참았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어머님. 드셨으면 치우기는 하셔야죠. 제가 퇴근할 때까지 이 더운 여름에 그대로 두면 벌레 생기잖아요. 어머어머, 기 막혀서 정말. 그래, 알았다 얘. 치우면 되잖니, 치우면. 참나.
몇 주 후. 아우, 오랜만에 쉬는 날이라 그런가. 좋다, 좋아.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도어락 열리는 소린데? 아유, 다들 편하게 들어와. 내 집이려니 생각하고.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아니, 뒤에 계신 분들은 또 무슨... 아, 내 친구들이야. 너 이 시간에 왜 있니? 평일인데? 오늘 쉬는 날이라서요. 아, 그래? 잘 됐네. <laughs> 그럼 밥 좀 차려봐라. 아니, 연락도 없이 이게 무슨... 아이, 뭐 어떠니 내 아들 집인데. 아주 저녁까지 먹고 갈 생각이니까 얼른 밥 차리고 저녁할 것도 사와라. 아... 그날 밤. 나 진짜 이제 한계야, 한계.
뭐가 갑자기?
아니, 어머님 말이야. 오늘은 연락도 없이 친구들까지 우르르 몰고 와서 집에서 두 끼나 드시고 가셨어. 이게 말이 돼? 나 없을 때 집에 오는 것도 환장하겠는데 이젠 친구들까지 몰려온다고?
아이, 엄마도 모르고 그랬겠지.
알든 모르든 뭐 사람 없는 집이면 친구 몰고 와도 돼? 난 진짜 불편하고 힘들어. 당신이 똑바로 정리 좀 해. 이게 뭐 하는 거야? 내가 이러려고 일 다니는 줄 알아?
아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이, 거참 되게 또 뭐라고 그러네.
되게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당연한 거지.
아유, 알았어, 알았어. 그만 좀 해.
가뜩이나 요즘 애도 자꾸 아파서 나도 예민한데 어머님까지 이러시면 나 진짜 힘들어.
아이, 거참, 알았다니까.
한 달 후. 얘, 너 일 그만뒀다며? 네. 애가 아파서 계속 치료받아야 한다길래 그냥 그만뒀어요. 제 일보다는 애가 더 중요하니까요. 아이고, 요즘 세상에 맞벌이를 포기하면 우리 아들만 죽어나겠구나. 저도 집에서 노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그래봤자 집에서 탱자탱자 노는 주제. 우리 아들이 대기업만 다녔어도 너 같은 애랑 결혼 안 했을 거다. 어머, 어머님. 저도 그이가 대기업 다녔어도 시집살이가 이렇게 심한 줄 알았으면 결혼 안 했죠. 대기업이 대수인가요? 시집살이 때문에 미쳐버릴 지경인데. 뭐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나 들으라고 말하는 거냐? 그럼요. 지금 들을 사람이 어머님밖에 더 있나요? 뭐야?
앞으로는 불쑥불쑥 찾아오시면 식사 대접 같은 건 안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 알아서 차려 드시든 배달을 시켜 드시든 하시고 쓰레기 제대로 치우세요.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안 치우면 그땐 도어록 비밀번호도 바꿀 겁니다. 하, 이 집이 네 집이니? 내 아들 집이야! 어머님 아들 집이기도 하지만 제 집이기도 하거든요. 이 집 얻을 때 제 돈도 들어갔다고요. 어디 더 철저하게 따져볼까요? 그걸 원하세요? 네가 이제 아주 막 가자는 거구나. 진짜 한번 막 가봐요? 아줌마, 정신 좀 차리고 살아요. 아니 도대체 세상 천지 어떤 시어머니가 사람도 없는 며느리 집에 들어와서 밥 먹고 치우지도 않고 가고 연락도 없이 친구들 데리고 쳐들어와서 밥을 두 끼나 먹고 가요. 제정신인가? 너 말 다 했어? 아우, 다 하긴요. 이제 시작인데. 아줌마, 사지 멀쩡하면 열심히 움직여서 돈 벌 생각을 해요. 자식 등골 빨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아니, 애 키운다고 고군분투하는 거 알면 양심 있어야지. 인연이 진짜. 어디서 인연저년 소리를 해? 이 아줌마가 돌았나? 남의 집 귀한 딸한테 어디서 인연저년이야. 자식 새끼를 붕딱으로 키워놓고. 뭐야? 지 마누라 지 새끼가 힘들어하는데 지 엄마한테 찍소리도 못하는 마마보이 새끼로 키워놓고 뭐긴 뭐가 뭐야? 어우, 그놈 새끼랑 이혼을 하든가 해야지. 짜증나 죽겠네. 다음 날. 엄마, 어서 와.
어, 그래, 우리 딸. <laughs> 어, 장모님, 어쩐 일로 연락도 없이.
내가 내 딸 집에 오는데 뭐 연락해야 되나. 내 친구들도 같이 데려왔어. 우리 사위 자랑도 하고 술도 한잔 하려고.
<laughs> 우리 사위 술이나 한잔 하지? 안주는 힘들게 만들지 말고 시켜 먹자.
아이, 엄마, 친구분들 오셨는데 당연히 내가 맛있는 거 해드려야지. 걱정 마, 금방 돼요.
아유, 이거 참 미안하네. 아유, 우리 사위 시간 괜찮지? 네, 뭐.
그날 밤.
야, 너 미쳤어? 장모님이 그런 식으로 왔으면 네가 돌려보냈어야 할 거 아니야.
내가 왜? 네 엄마도 그랬는데?
뭐, 네 엄마? 그래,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엄마한테 들으니까 엄마한테 따박따박 대들고 나랑 이혼한다고 했다며?
응, 그래. 제대로 들었네. 이혼하자 그냥. 짜증나서 못 살겠다.
솔직히 결혼하고 네가 한 게 뭐 있냐? 가끔 아침밥도 안 차려주고 시리얼 주는 날도 있고 아침밥도 제대로 안 챙겨주는 주제에.
넌 손이 없냐 발이 없냐? 그렇다고 내가 맨날 안 챙겨줘? 어쩌다가 안 챙겨주는 걸 가지고. 와, 진짜 넌 양심도 없다. 넌 내 아침밥 차려준 적 있냐?
야, 여자랑 남자랑 같냐?
다를 건 또 뭐냐? 어차피 일하는 것도 똑같고 오히려 집안일은 내가 더 하잖아. 그럼 좀 불공평한 거 아닌가?
아, 진짜 넌.
뭐, 할 말 있어?
그리고 엄마가 매일 집에 오는 것도 청소도 해주고 그러는데 뭐가 불편하다는 거야 도대체. 솔직히 난 네가 이해가 안 가. 도대체 왜? 시어머니라고 해서 존재 자체만으로도 불편해하는 거야? 그거 선입견이고 편견 아니야? 장모님 댁에도 2, 3주에 한 번씩은 가주는데 난 아무 말도 안 하잖아.
어, 그래. 너 말 잘했다. 2, 3주에 한 번씩 우리 집 간다고? 가서는 얼마나 있다가 오니? 3시간이면 집에 가자고 눈치 주지? 근데 나는? 네 엄만 매일같이 우리 집에 오고 하루 왼종일 앉아서 밥 해와라 뭐 해와라 그러는데 그게 맞다고 생각해?
아니, 그럼 가서 핸드폰 게임하고 있으면 게임도 못하게 하면서 나보고 뭐 하라고. 가서 밥만 먹고 오면 되지.
어, 그래. 잘하는 짓이다. 장모님이 앞에 계시는데 핸드폰 게임을 하는 게 맞는 거냐? 아우, 진짜 내가 말을 해서 뭐하냐. 됐으니까 이혼해.
내가 이혼을 왜 해? 여태 살면서 겨우 나한테 맞춰서 길들여놨는데 이제 와서 나보고 그걸 포기하라고?
미친놈. 이혼 못하는 이유가 고작 그거냐? 진짜 어이없다. 너 이혼 안 하면 소송 걸 거고 네 엄마랑 네가 했던 말들 다 녹음해놨으니까 그걸로 위자료 청구도 할 거야. 애는 네가 키워. 그동안 내가 희생했으니 앞으로라도 네가 해야 하지 않겠어? 자신 있으면 어디 계속 버텨보든가. 아니면 순순히 협의 이혼하고 위자료에 재산 분할만 해주던가. 네 맘대로 해봐 어디. 난 다음 주까지만 기다렸다가 바로 이혼 소송 걸 거니까.
아니, 아, 왜 꼭 그렇게.
일주일 후. 난 분명히 시간을 줬고 넌 선택의 기회를 날려버렸어. 이제 이혼 소송 접수한다. 나중 가서 울고불고 하지 마라. 5개월 후.
자기야.
자기는 누가 네 자기야? 소름 끼치게 부르지 좀 마. 애 보여주러 왔으면 애만 보여주고 얌전히 가.
그러지 말고. 나 애 못 키우겠어, 진짜. 아빠 혼자 애를 어떻게 키워. 제발 애라도 좀 데려가 주라. 어? 아니면 우리 합치든가 다시. 아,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내가 미쳤냐? 누구 좋으라고 애를 데려와? 싫으니까 네가 계속 잘 키워봐. 난 보고 싶을 때 한 번씩 보고 양육비나 보내줄게. 그럼 되지?
그러지 말고, 제발.
그날 밤. 예, 아범한테 얘기 들었다. 애 못 데려간다고 했다며? 아니, 애를 엄마가 키워야지. 아빠가 어떻게 키우니? 그럼 어머님이 키우시든지요. 전 키울 생각이 없어요. 너 일부러 그랬지? 뭘요? 이혼하기 전에 네 어머니랑 네 어머니 친구들까지 연락도 없이 쳐들어와서 내 아들한테 술 먹였다며? 이게 말이 되니, 이게? 그럼 어머님이 하셨던 건 말이 되고요? 말이 안 되는 행동을 계속 하시는데 그 인간은 말할 생각도 없길래 똑같이 느껴보라고 한번 해줘봤어요. 어떻게 된 애가 너는 참. 아유, 한마디도 치질 않고. 어쨌거나 애나 데려가라. 내가 도와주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나도 이제 허리 아파서 애 못 봐준다. 그러거나 말거나 모르겠고 알아서 하세요. 아, 할머니가 못 봐주면 애 아빠가 대리라도 뛰어서 베이비시터를 구하든지 지가 보든지 해야죠. 할 말 없으니까 끊을게요. 그리고 충고하는데 혹시라도 새 며느리 들이게 되면 그땐 정신 좀 차리고 사시죠. 아들 새끼 또 이혼남 만들기 싫으면. 뭐야? 야!
그 후 그렇게 이혼하고 전 남편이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매달리기가 몇 번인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제발 애만이라도 데려가달라고 사정사정 하더군요. 애가 무슨 잘못인가 싶어 데려오려다가도 마음을 꾹 다잡고 거절했지만요. 최근에 들은 얘기로는 시엄마가 애 봐주는 거에 아주 질려서 남편 집에 발길을 뚝 끊었고 그 바람에 남편은 혼자 일하면서 독박육아 하다가 결국 쓰러져서 병원 신세까지 졌다더군요. 그 후로 저축은 포기하고 베이비시터 구해서 산다던데 이게 다 자업자득 아닐까 싶습니다.